목포 먹갈치입니다. 한띠 먹갈치고요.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는 목포 먹갈치, 한띠 먹갈치를 꼭 드셔보세요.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는 목포 먹갈치다 보니까 가장 인기가 좋은 목포 먹갈치, 한띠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안강망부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이렇게 많이 나가고 있는 오미 특대 먹갈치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한 상자에 5마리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그리고 또 조기배가 들어왔습니다. 190미 참조기입니다. 190미 참조기는 18cm 전후로 들어가고 가성비 대비 많이 나가는 190미 참조기 정품입니다. 정품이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좋고요. 그리고 160미 참조기도 갖고 왔습니다. 160미 참조기는 20cm 전후로 들어가는 160미 참조기입니다. 20cm 전후로 들어가는 160미 참조기고요. 가장 많이 나가는 정품 참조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140 파조기입니다. 140 파조기가 오랜만에 가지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갖고 왔고요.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많이 나가고 있는 140 파조기. 파조기는요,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저렴합니다. 그리고 120미 정품입니다. 120미 정품이고요. 정품은 정말 정품이다 보니까 파조기하고 다릅니다. 단단하고요. 더 좋습니다. 22cm 전후로 들어가는 120미 참조기 정품, 실량이 16cm 전후고요. 그리고 백미 파조기입니다. 백미 파조기는 가장 큰 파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파조기고요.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는 백미 파조기 23cm 전후로 들어가는 백미 파조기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백미 참조기 정품입니다. 백미 참조기 정품이고요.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제수용 참조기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백미 참조기 정품이고요. 지금 현재 인기가 좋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할 안꽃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할 안꽃게 2kg, 3kg, 4kg, 5kg 단위 판매하고 있고 당연히 국내산 할 안꽃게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전복입니다. 전복 5, 6미부터 6, 7미, 7, 8미, 지금은 6, 7미부터 있습니다. 굉장히 가격대가 저렴하고요. 그리고 신안산 육젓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신안산 육젓이고요. 1kg씩 담겨져 있습니다. 1kg씩 담겨져 있는 신안산 육젓이고 추젓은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입니다. 깨끗하고 맛있습니다. 깨끗하고 맛있고 북새우젓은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오징어 젓갈, 낙지 젓갈, 항석어 양념 무침, 갈치 속젓 판매합니다. 맛있습니다.